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클래스가 다른 글라스 에어프라이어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사 점 오 리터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러분은 에어프라이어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보통은 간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막상 쓰다 보면 위생 문제, 코팅 벗겨짐, 조리 상태 확인의 불편함 같은 고민도 많이 발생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그런 고민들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제품입니다. 붕규산 유리로 만들어진 튼튼한 글라스 바스켓과 삼백육십 도 투명 디자인, 그리고 간편한 관리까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사실 사용하기 전에는 유리로 된 에어프라이어가 과연 얼마나 튼튼할까라는 의문이 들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고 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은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제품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오늘 소개해드릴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제품이 안전하게 잘 도착했고요. 우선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하실 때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내열성과 내구성. 에어프라이어는 매일 높은 열에 노출되기 때문에 내열성과 내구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붕규산 유리로 만들어져서 일반 유리에 비해 내열성이 두 배 이상 강력하고 고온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뜨거운 요리를 바로 조리한 뒤에도 깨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두 번째, 조리 상태 확인의 편리함. 기존 에어프라이어는 조리 상태를 확인하려면 바스켓을 열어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사방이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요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덕분에 요리 중간중간 확인하느라 바스켓을 뺐다 넣었다 할 필요 없이 정말 간편하답니다. 세 번째, 위생과 냄새 배임 걱정 제로. 기존 코팅 바스켓은 시간이 지나면서 코팅이 벗겨질 걱정이 항상 있었는데요. 이 제품은 코팅 걱정 없이 유리 바스켓으로 되어 있어 음식 본연의 맛을 잘 살려주고 냄새가 배지 않는 깔끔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세척의 용이성. 요리 후 세척이 은근히 번거로운 경우 많으셨죠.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잔여물과 스크래치 걱정 없이 손쉽게 세척이 가능하고요. 심지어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이외에도 공간 활용이 뛰어난 사각형 디자인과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제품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사 점 오 리터 용량이라 넉넉하면서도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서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제품이네요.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사 점 오 리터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깔끔하고 위생적이며 조리와 세척까지 간편해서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삼백육십 도 투명 글라스 디자인 덕분에 요리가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닥터하우스 셰프글라스 에어프라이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엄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